우리 주인분의 계정 에이전트로 아이콘이 아닌 바로 토츠팩을 먹었다. 바로 은카팩을 드셔버렸습니다. 예, 굉장히 화려한 팩이고요. 여기에서 뭐 한제 우리가 잘 뜨면은 진짜 100몇 억까지 나오는 상황이 나올 수 있어서 거의 아이콘급으로 굉장히 화려한 카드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어제 굉장히 많이 까봤는데 나름 또 잘 뜨는 분도 잘 뜨더라고요.
돈 떴어.
우리 좋은 분들은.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장은 제가 한번 여러분들 오픈해 보면서 우리 주인분과의 콜라보레이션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예, 콜라보레이션 갑니다.
갑시다.
베타드 모리치 갈게요. 자, 스트라이커네요. 좋아요. 스트라이커 요새 래시포드 은카 하나 띄우면 굉장히 쏠쏠하다던데.
맞아요.
알겠습니다. 호날두 은카 뜨면 내 부X 자름. 예, 부X인지 모르겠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갈게요. 자, 우리 주인분 20토츠 5강팩 첫 번째 카드의 결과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우리가 원하는 건 토츠팩에서 한 500억 정도짜리 없기 때문에 50억 정도만 띄워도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요새 시세가 좀 안정화가 됐다고 하거든요.
50억이면 잘 나오는 거지. 어?
누구지?
그거! 이거 비싸, 이거 비싸!
라울 히메네즈!
오! 오!
우와! Yes! 28억!
와! 됐다, 됐다.
이야, 라울 히메네즈!
와! 이거 인기 많아.
<laughs> 믹슈야!
배고파?
아니, 이게 같이 이거 세려먹는데?
<laughs> 아우.
믹슈야!
예.
야, 이거 능력치 개사기잖아. 예, 이거 피지컬 100이에요, 라울 히메네즈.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자, 방금 보세요. 여기서 만렙에다가 풀 컬러 받아버리지? 이렇게 돼.
와, 미쳤다, 저거.
강뚝 있는 190에 약발 4짜리야.
얘는 인기 많아. 몇 번 돌렸는지 몰라.
야, 이거는 AT 마드리드 하시는 분들이 좀 쓸 것 같기는 한데 멕시코는 안 하니까 AT 마드리드 때 쓰겠다.
항상 시즌 새로운 인기 많으니까.
축하드립니다, 우리 주인분. 예, 우리 주인분 요 정도면 오늘 첫 시작이 아주 좋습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자, 브론즈 141개 있는데 좀 까다가 바로 할게요.
믹슈야, 형 이거 하나 까니까 잘 나오더라.
네.
하나 까고 바로 왔어 나.
맷 미야지가.
아니.
아, 형은 형이고 내가 또 내 턴이 있으니까. 리카 프란시스 하나 보고요.
와, 오빠소.
오파소.
이거 잠깐만, 오빠소는 아닌 것 같은데 믹슈가 지금까지 거기 못 들어온 말 아닌가, 오빠?
제가 여동생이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예.
지겹도록 들었어요.
믹슈야, 그럼 보여줘.
아, 오케이.
네가 정말 퍼포먼스가 어떤지 한번 사람들에게 임팩트를 심어줘버려.
그렇죠. 자, 갑니다. 주인분 Team of the Season 20 TOTS 은카페 한장 가보자.
아, 자, 우리 믹슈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잠깐만, 요거는 하키미면 지금 20몇 억이던데?
하키미는 와우! 왜 아쉬워하지? 왜 아쉬워하는 거야?
아니, 근데 이건 혹시 팔리나요, 이거 혹시?
오! 팔리지.
왜냐면 지금 풀백의 급여 19짜리를 누가 쓸까?
사키미.
아니, 이거 누가 써, 이거 급여 이렇게 높은 걸? 예, 미친 이거는 아까 저랑은 콜라보레이션이 안 되겠네요. 믹슈님 거는 귀속, 제 거는 없어서 못 사는 매물. 믹슈님, 서로 간에 밸런스가 안 맞는데요?
아, 근데 이게 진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사키미 형님이 클럽 경도 굉장히 좋아.
예.
레알 돌문에 다시 돌아간다는 얘기도 있고, 슈팅 95면은 수미는 약발 2네요. 죄송합니다.
만렙에 풀컬러 붙으면 어떤데? 만렙에 풀컬러면 그냥 풀백에 써야 되는 선수네. 그냥 사과하셨어 혹시?
왜 슈팅 104까지 나오잖아. 예, 지금 했어요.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 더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자, 일단은 바로바로 이어서 우리 주인분의 계정을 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우리 주인분도 바로 5강팩 한 장 더 먹어버렸습니다. 일단 첫 번째 장과 두 번째 장에서 워낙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우리 주인분이 굉장히 기대치가 높을 거라 사료돼요.
그렇죠.
예, 한번 찢어놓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그러면. 오케이.
자, 은카팩 이걸 얻는 방법은 에이전트입니다. 에이전트 들어가시면 여기에서 요거를 가는 건데요. 이게 이제 은근히 돈이 많이 들어갈 거야, 아마 내가 알기로.
진짜 아니 근데 좀 싸지긴 했는데 그래도 꽤 들어가. 맞아.
98이 지금 2억이야. 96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7, 8천 할 거야. 그치?
그러니까 한 4억 정도 들어간다 생각하면 돼. 3억 5천.
3억 5천 들어간대. 이거 꽤 많이 들어가. 이럴 바에는 이거 돌리는 게 낫지 않나?
1억 정도 써서.
에이전트, 아이콘 해보는 중인데 가끔 가다 10억 BP 먹어요.
그 1억에서 10억인가 그거.
진짜? 왔다!
삼바!
피파2의 전설 삼바 바로 갈게요. 예, 피파2의 전설이랑 삼바 형님 바로 가자. 예. <laughs>
바바바 가자!
삼바 형님 지금 느낌 너무 좋아요. 저는 약간 저런 감성이 좋더라고요. 뭔가 감성적으로 확 오는 그런 느낌 말이야. 삼바 키퍼로 전향했는데. 갈게요. 자, 20토츠 5강입니다. 잠깐만 여러분, 토츠 티시른카 얼마예요 근데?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자, 인신의 은카 이거 뭐로 개높아. 104야. 우와! 18억이면 이거 이 능력치도 되게 좋잖아, 인신이. 게레스 베일.
팔려요?
예?
팔려요?
이거요?
네, 팔려요?
아니 미친, 이거는 바로 올려놓으면 거래가 이렇게 잘 되는.
왜 이렇게 매물이 많아?
하한가 바로 올려. 믹슈님 거는 귀속이었잖아 아까 전에.
그 매물이 많다고만 했잖아요. 아, 그 팔려 물어본 거니까.
아, 비웃으셨던 것 같아서.
저요? 아유, 저 웃음기가 없는 사람이에요. 저 웃음기가 없는 사람이에요.
아니, 뭐 하한가로 올리면은 바로 예, 될 것 같은데 주인분이 원하면 좀 올리는데 당당할 만한 건 아닌 것 같다고요? 그래요? 아, 지금 죄송합니다 주인분. 예.
가자. 별거 아니었나 보네요. 자, 아브람, 루이스 아브람 하나 보고 쌤백에서 자, 알브라이크.
잘 지내나? 돈 많을 것 같은데 저 친구도.
자, 루카스 에반 레알 가자. 루이스 레알.
왜?
믹슈야, 레알에 간다고?
<laughs> 레알 이름 진짜 이쁘지 않아? 레알?
설마 벤제마 은카?
레알 벤돈신 가자!
야, 이거 벤제마 은카면 이거 게임은 끝나 솔직히 얘기해서.
벤돈신 뽑아보자! 바란 은카, 벤돈신 은카! 하키미는 안 나와요!
야, 우리 믹슈가 여러분들 갑니다. 스트라이커의 선수가 나오면 정말 멋있을 것 같은데요.
포르투갈?
포르투갈의 센터백이면 잠깐만, 이거는 뭐하시 안 일어나고? 뭐하시 사과 안 드리고 가만히 있네 그냥.
아니 스탯 좀 보려고. 스탯 좀. 아우 죄송합니다.
잠깐만, 후뱅 디아스면 잠깐만. <coughs> 아니 이게 살에 들려가지고 죄송해요.
기침은.
아니 이게 미숫가루가 살에 들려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가겠습니다. 만코수. 잠깐만, 약간 이게 뭔가 감성적으로 확 들어와야 돼요. 자, 왔다.
판데르 형님! 근데 이건 아이콘 아니야?
믹슈야, 이런 선수 건지기 힘들어. 뭔가 약간 이 감성, 이 선수가 수그렸을 때 나오는 이 지단 감성. 바로 갈게.
이건 아이콘 감성인데?
위에다가 누가 뭔가 이렇게 장난을 친 것 같은데 바로 가겠습니다. 자, 수그렸을 때 인사할 때 바로 느꼈어요. 전 느꼈습니다. 갈게요.
오케이.
지단 감성 간다.
쓱 가보는데.
자, 프랑스의 스트라이커 찍혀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거든 지금 분위기가.
예사롭지 않다.
자, 요거는 잠깐만, 요거 이게 인기 많아요?
예사롭지 않다. 인기 많아. 이거 인기 많아.
아, 왜 자꾸 나는 17억짜리밖에 안 나오지?
슬리만 인기 많아.
아까 16억, 17억 자꾸 왜 이런 것만 나오지 나는?
이거 솔직히 인기 많아 이건.
이게 인기가 많아요? 슬리마니가?
잘 팔려. 봐봐.
17억인데?
바로 팔려 이거는. 빨간색일걸? 진짜라니까? 아, 이 형 내 말을 너무 못 믿어.
어휴, 거래량 2회나 있네요?
아니 진짜 내 말 안 믿어.
이거 진짜 이게 매물이었는데? 나 솔직히 이 믹슈가 또 야! 이러면서 가는 거 생각하고 나 짜증나서 그게.
아니 진짜 아니야. 아니 진짜라니까.
그래서 매물 안 볼라 그랬는데 진짜였네.
하나 먹어. 다음에 시세!
야, 오랜만이다. 야, 이 형님 오랜만이다. 시세 형님.
시세 이거 보고 바로 갑니다.
예. 우리 믹슈는 과연 어떤 퍼포먼스를 우리 주인분을 피파로 다시 끌어들일 것인가, 아니면 내쫓을 것인가?
No.1 가자!
자, 피파를 다시 시작하시는 건가요, 주인분?
600이면은
이건 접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냥. 믹슈야.
레길론 그래도 이게 레알.
잠깐만, 이게 스피드가 108이라 좀 빠르기는 한데 이 주인분 표정과 너무 흡사해서, 예, 이거 나왔을 때 표정 딱 이렇게 하실 것 같거든요. 잠깐만, 일단은 이게 팔리기는 하는데 뭔가 이게 좀 나는 근데 18억짜리 띄우고도 너무나 죄송스러웠었거든.
아, 왜 이렇게 안 뜨냐.
근데 믹슈는 너무나 죄송할 것 같아 이 정도면. 맞지 믹슈야?
네, 네.
사과하셨나요 혹시?
너무 안 뜬다.
자, 실버 선수팩 일단 레오 밥티스탕. 예, 맞아요. 밥티스탕 옛날에 기억나 믹슈야? 예?
아니 지금 아닌 것 같은데.
브라질 밥티스타 몰라?
좀 빠진 것 같은데.
왜? 아니 지금 가자 믹슈. 바로 가자.
탕탕.
믹슈 바로 가보자. 우리 느낌 좋잖아. 자, 밥티스탕 보면서 바로 갈게요.
자, 여기서 내가 그 제대로 한 거 하나만.
오! 좋다.
아, 고메스 얘 비싸.
아, 근데 500 높아, 106이야.
얘 106이야. 30억.
와!
오늘 손가락 좀 괜찮네.
와, 잘 띄운다.
이거 체감 좋다고 난리 났더만. 예예예.
와.
아바이 고메스 이 형님 진짜 내가 알기로 그 체감이 그렇게 좋대.
아바이. 아바이 맞아?
아바이 고메스. 잠깐만, 이거 귀속이라는 분은 죄송하지만 시세를 잘 모르시나?
에이, 저거 기록이 될 수가 없어.
이적 시장은 이거는 아주 딱 봤을 때 굉장히 화려하죠.
와, ESC 바로 누르는 것 봐.
30억 정도에 올려도 바로 팔립니다.
그쵸?
예. 진짜 좋다. <laughs> 예, 본캐 아마 내일 할 것 같고요.
자, 50이 굉장히 좀 비싼 건데 여기서 지금 뭐 좋은 것도 굉장히 좋거든요. 10억 이상이. 한 장 가보자.
이런 데서 뭐 날강두 같은 거 하나 쓱 먹어버리면 우리 그래도 뭐 어디 가서 자랑할 때는 있는데. 더용 같은데, 더용? 3억짜리?
더용 얼마야?
3억, 3억.
3억.
예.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더용 3억 7천. 왜? 왜?
아니, 그게 끝이에요?
나 빼들었는데?
아니, 저는 이거 솔직히 54% 했으면 10억 이상짜리가 나올 거로 생각을 해서.
네. 확실해요?
예.
나중에 지켜볼게요. 자, 20토츠 은카팩. 오늘 은카팩 좀 굉장히 잘 뜨거든요? 잘 뜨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 믹슈가 TOTS 시즌 한번 조져봤는데요. 잠깐만. 어? 왠지 비쌀 것 같은데 이 선수? 센터백인데?
더브레이? 더브레이. 아, 아, 진짜. 아,
아, 우리 믹슈 오늘 너무 못 간다. 야, 얘는 왜 깠다 하면 자꾸 다 7억, 6억, 3억 왜 이러는 거지 도대체? 난 30억인데?
왜 이렇게 앉아? 더브레이 선수는 좋은데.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거래가 되나?
팔리지, 당연히 팔리지. 빨간불이야.
뭐 다른 스택 그냥 그런데. 어? 믹슈, 저는 솔직히 이 정도면 만족 못할 것 같아서.
그러니까요. 아, 아.
예. 꺼져주세요.
<laughs> 제대로 찔렀어.
믹슈님.